중국에서 중국 친구 집에 이제 초대받았는데, 소주 한 잔, 그러니까 뭐 중국말로 얘기하면 빠이주 한 잔 냈는데요. 이렇게 대리운전해서 갑니다. 한국 대리운전비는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지금 여기서 한 45원, 45원이 한 9,000원인데 한 10km? 11, 1, 2km. 여기 이제 이 옆에 이 대학교, 이 대학을 이제 폴리텍 관리하는 친구가 이제 집에 초대해서 술 한잔 먹다 보니까 좀 외지예요. 이제 그래도 중국 산동성 일조시에서는 좀 외곽이다 보니까 이렇게 대리운전 해갖고 이 친구가 이렇게 날 데려다 줍니다. 이 친구 직업은 정식 큰 직장에 다니는 직원이에요. 근데 이게 춘절, 그러니까 구정이죠. 구정 연휴 동안 돈 벌러 나온 거죠. 여러분들 갑진년 2024년도 진짜 대박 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. 늦으니까 늦었다 보기에는 여기는 9시쯤인데 차들이 없네요. 역시 시골입니다.